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쭈녕입니다. 어, 오늘은 어제 제가 그 소-, 잠깐 개봉을 했던 프리디 제품 있잖아요. 고속충전기 육십오 와트 그 제품을 한번 이제, 어, 사용해 볼까 하거든요. 그래서, 어, 얘가 이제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거든요. 그래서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가 육십팔, 육십팔 퍼센트, 네, 육십팔 퍼센트고, 그리고 아이폰 에스이 이 세대 화이트가 육십삼 퍼센트, 그 다음에 아이폰 에스이, 어, 이 세대 레드가 오십오 퍼센트예요. 그래서 육십팔, 육십삼, 오십오인데 이거를 이제 저 세 개, 그 아시죠? 제가 어제 영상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세 개에다가 전부 꽂아서 얼마나 충전이 되는지 볼 거예요. 그래서 그게 이제 제가 어제 설명 못 드렸는데 육십오 와트라고 앞에 여기 보여드릴까요? 이게 선이 세 개인데 여기 보시면은, 아이고, 이게 요걸 빼야겠네요. 에이차, 여기 보시면은 육십오 와트라고 적혀 있잖아요. 근데 이게 육십오 와트, 십팔 와트, 십팔 와트라고 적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 전체가 육십오 와트더라고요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얘가 이십, 뭐 이십오 와트면은 뭐 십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덧셈 뺄셈 잘 아시죠? <laughs> 네. 그래서 노트북 충전 시에는 얘가 사십오 와트, 십 와트, 십 와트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는데 이제 요거를 이제 아이패드에 연결해서 한번 해볼 거거든요. 그래서 아이, 아이, 여기 육십오 와트짜리는 여기 써져 있는 거는 아이패드에 연결하고 나머지는 아이폰에 연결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볼 거고, 이제 케이블은 이제 엠에프아이 인정받은, 엠에프아이 인증을 받은 벨킨 케이블 하나, 그 다음에 일반 아이폰 정품 케이블 하나, 그 다음에 이차, 아이고, 요 이에스알 요 케이블로 하나 이렇게 해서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조건은 동일하게 엘티이 와이파이 다 끄고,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다 끄고, 그 다음에 저 밝기를 좀 빨리 충전해 보고 싶어서 밝기를 한 최대한으로 낮춰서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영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꽂으려는 시각은 대략적으로 일곱 시 이십오 분이라고 치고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세 개 다 확인이 하-, 확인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전원 버튼 들어오는 걸 다 확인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이십사 분에 충전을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한 삼십 분 뒤에 얼마나 충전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이제 삼십 분 정도가 됐는데 한번 이제 한 번씩 켜볼게요. 그래서 아이폰 에스이 레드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팔십삼 퍼센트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아이폰, 아이폰 에스이 화이트 같은 경우는 팔십팔 퍼센트. 네. 그리고 이제 아이패드, 제일 궁금한 아이패드는 으이차, 지금 팔십팔 퍼센트. 그래서 약간의 속도 차이는 있겠지만 삼십 분에 얘는 한 이십 퍼센트, 얘는 이제 육십삼 퍼센트였으니까 어, 더하기가 안 되네요. <laughs> 이십오 퍼센트. 그 다음에 얘는 오십오 정도 됐었으니까 한 삼십 퍼센트? 네, 삼십 퍼센트 정도? 네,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조금 조금씩 다른 것 같습니다. 다, 다 조금 조금씩 달라서 특별히 뭐 얘는 이십 몇 프로가, 이제 얘는 배터리가 크니까 이십 몇 프로가 되고, 얘네, 얘도 한 이제 얘는 육십 몇 프로부터 시작했으니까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특별히 뭐 이렇게 이 세 개를 꽂았을 때는 이제 분산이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얘랑 얘네 둘, 둘은 이제 십팔 와트가 최고거든요. 그래서 고속 충전 삼십, 뭐 둘이 삼십육 와트, 얘도 고속 충전이 지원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래서 만약에 그냥 일, 일반적으로 꽂았을 때는 어, 패드도 막 얼마나 나올래나? 아, 계산이 안 서가지고 두 개가 삼십육, 삼십육이면 한 삼십 와트? 뭐 이런 식이 될 텐데 그거는 이제 좀 무리일 것 같고, 어, 아, 이게 속도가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어, 몇 분에 이만큼 충전됐다라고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어, 완전히 맞는 건 아니니까 그냥 참고만 부탁드릴게요. 이 세 개를 다 했을 때요. 네. 그러니까 얘는 C타입 육십오 와트 아까 그 자리 하나, 그 다음에 얘는 십팔 와트, 십팔 와트인데 이제 총 육십오 와트니까 조금 조금씩 이제 분산이 돼서 다 달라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개인차가 어, 참 어렵네요. 그래도 세 개 이렇게 충전했는데 되게 빨리 됐어요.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한 삼십 분밖에 안 됐는데 한 이십 퍼센트씩 찬다는 것 자체가 세 개 이렇게 다 했는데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두 개를 이제 마 예를 들어서 그냥 이로 나누, 세 개로 나누면 삼, 이, 육, 삼, 이, 뭐 한 이십일 와트, 뭐 이십이 와트 이런 식이니까 되게 좀 빠른 편이죠, 이 정도면. 그래서 어 제가 뭐 이게 삼십 분이 딱 삼십 분이 아니라 제가 이제 이 초를 안 세고 그냥 오십, 아까 이십사 분에 시작해서 오십사 분이 됐다 이런 것만 말씀을 드리니까 어 일단은 참고용으로 해주시고, 나중에 혹시라도 이제 아이패드건 이거건 이거건 좀 제가 오늘 외출해서 이걸 세 개를 다 썼는데 이런 와트수가 나왔는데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좀 완전 더 밑으로 한 이십 퍼센트? 빵 프로는 좀 저는 거진 않으니까 그렇게 한 이십 퍼센트 남았을 때까지 한번 해보고 다음에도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 생각인데 제가 굳이 그러질 않아 가지고 조금 걸릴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은 어, 댓글을 달아주시고 제가 아는 선에서 말씀드릴게요. 저는 아직 막 이런 아이티 유튜버 분들처럼 막 이렇게 세세하게 잘 몰라요. 근데 이제 이런 제품을 저는 샀을 때 어, 얼마나 어떻게 충전이 되냐 이런 것만 알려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일단은 여기까지 <laughs> 하겠습니다. 약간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좀 즐거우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어, 많이 무덥네요, 여러분들. 네, 더위 조심하시고 어, 많이 건강하세요. 안녕.